그래서 일단은 크리스티 이렇게 얘가 그 뒷라인에 효과 저항 그 주는 것도 있고, 그냥 그렇게 막 버틸 수도 있고, 아군 효자 증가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얘가 딱 한 게 뭐가 있냐, 후열 아군의 행동 게이지 증가하는 거. 저기서 5%가 추가 증가거든요. 그냥 여기에 원래 20% 증가야, 후열 아군이. 그래서 얘가 맞으면은 그 뒷라인에 5% 더해가지고 25%가 증가를 해, 행계가. 턴을 무조건 가져갈 수 있게. 그리고 대퍼는 지금 이렇게 해놨어요. 그냥 면역에다가 이제 아군한테 명중이랑 효과 적중 증가 줄 수 있게 이런 거 줘놨고, 수호 세트 딱 지킬 수 있게. 그리고 상대가 대장 버지스를 때리면 아군 행동 게이지 전체의 18% 증가. 저거.
감히 짐에게 대항하겠다고.
어?
내 마음도 편치 않네.
언제 또 소문이 퍼졌담?
지킬 것이 있는 한 지지 않아.
<laughs> 안 가져갈 건데 걔는?
감히 가로막는 거냐?
기어오르지 마. 사랑을 증명할게요.
그냥 얘 변하면 돼요. 해봤자 뭐 누렁인데 시너지가 안 나와. 아니 누렁이래, 물렁. 아 근데 나거리 뭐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상대방 입장에서
조심하시오.
이렇게 된 이상 질 수 없지.
약간 이거 나거리 좀 마이너스 픽 느낌인데? 불디카 밴 나오면 좀 그렇고. 오, 다행이다. 딜러가 없다고요? 아니
영을 즐겨볼까?
불디카도 나름 딜이니까.
배덕한 자여, 두려워하라.
저기 불디카를 때릴 방법이 없어요.
짐의 심판.
오케이, 뒷라인 증가.
어차피 질 거 왜 덤벼.
자, 그리고
그만 돌아가.
오케이.
말로 해선 안 되겠네. 조금 전 기세는 어디 갔어? 뭐라도 해보라고.
잠깐이면 된다네. 이제는 후회가 아니라 참회를 할 시간이지. 참 귀찮은 일이지. 억울해 말고.
아, 좋은데요? <laughs> 아, 되게 잘 맞네 근데.
무능하고 어리석구나.
이 너머론 보내줄 수 없어. 야! 귀찮으니까 한 번에 와. 승리의 비결은 예습과 복습을 철저히.
잠깐이면 된다네.
말로 해선 안 되겠네.
뭐 본인만의 생각이 있었겠지 저거는. 그래도 역시 이 새해 하는 속덱 되게
그릇의 차이를.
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
이러면 이제 망했다 한다니까.
잠깐이면 된다네.
이러면
걱정하지 마라.
아차 싶죠 이제 상대방 입장에서.
싸우러 갈 시간이야.
내가
있으니 안심해.
고통스럽군.
근데 이게 딜 부족이 좀 걱정이긴 한데 대신.
이렇게 된 이상 질 수 없지.
물러날 기회를 드리죠.
에? 일단 이건 얘 밴할게요. 제스 밴할 것 같은데. 제스 밴하면 딜 누구라냐고요? 상대방도 탱커 없고 정령사 없어요.
영을 즐겨볼까?
보여드리겠습니다. 무조건 브리카 와요.
배덕한 자여, 두려워하라.
이거.
짐의 심판.
나에 대해 알고 있겠지?
그래서 대퍼를 고른다?
나를 만난다는
아닌고 반경 맞아도 되겠는데요? 그냥?
자네의 끝을 의미하지.
방심하면 후회할걸?
내 마음도 편치 않네. 이건 어떤가?
귀찮으니까 한 번에 와. 원하는 건 이거야? 언제 또 소문이 퍼졌담. 도전 정신은 칭찬해줄게. 강으로 잔뜩 때려주지. 좋은 말로 할 때 듣지.
아, 저게 빗나감이 떴어요?
우리에게 아직 희망은 있어.
이건 좀 <laughs>
눈치차렸을 때는 이미 끝나 있을 거야.
제발 대퍼 도발.
나를 믿게.
도발.
참 귀찮은 일이지.
침묵. 오케이.
말로 해선 안 되겠네.
굳이 싸워야 하려나?
이거 대포 아니면 크리스 때려야 돼요. 행기증.
잠깐이면 된다네. 억울해 말겠다.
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
행기증.
무모하고 어리석구나.
Good.
이렇게 된 이상 질 수
시간의 물질이야. 얘 도발. 오케이.
어차피 질 거 왜 덤벼.
평타.
나에 대해 알고 있겠지? 자네의 마지막
쿨증 또 걸어주고.
내 오래도록 간직하지. 참 귀찮은 일이지.
그래, 평타 때릴게요 이거. 침묵. 까비. 어차피 근데 쿨증 걸렸을 거예요. 행기증 많이 하죠.
피하는 게 좋을 거다.
제 승리가 확실해요.
쿨증 걸어놨고. 버티고.
귀찮으니까 한 번에 와. 덤빌 수 있겠어?
때리고.
말로 해선 안 되겠네.
명감.
내 마음도 편치 않네.
행계 비우고.
승리의
비결은 예습과 복습을 철저히
Good.
영을 즐겨볼까?
제가 먼저 오죠. 디버프가 걸려도. 얘 99%? 저는 105%예요. 예, 저 수호 대퍼 해놨어요. 일부러. 버티려고. 니무루까지 고려하긴 했어요.
운명에 대항한 자의 만류를 저절을 느껴보거라.
저거.
참 귀찮은 일이지.
자, 그러면 너의 능력 모두 파악해서 안 나가겠죠?
나를
이거? 걸리면은?
자네의 끝을 의미.
대법이요? 아예 가능하죠. 대법. Good.
나에 대해 알고 있겠지?
그리고 뭐
자네의 업보일.
그냥 니무루 치죠?
어차피 질 거 왜 덤벼.
자, 그리고 제가 99%이기 때문에 무조건 먼저 와요.
좀 물어봐. 말로 해선 안 되겠네.
그리고 그냥 얘부터.
주제 파악도 못하고 덤비니까 이런 꼴나지.
어차피 스킬 무효 걸려있어가지고 재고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아니, 하루미!
때려야 돼. 얘 때리면 행계증, 얘 때려도 행계증.
뻘쳐!
더블 행계증 아주 좋습니다. Good.
이렇게 된 이상 질 수 없지.
자, 그러면은 애들이 저를 건드려주지 않으니까 이거 아니다, 리무루 쿨증 걸렸잖아요. 그러면은 얘한테 도발을 걸죠?
잠깐이면 된다네.
밀어. 그래도 저항.
언제 또 소문이 퍼졌담.
행계증 때리면 이러면 얘 행계증.
내 마음도 편치 않네.
자, 뭐 그러면 일단 얘 잡고 맞으면, 아, 이건 행계증 뺐네 이미.
영광으로 알거라.
버티고
귀찮으니까 한 번에 와.
명감.
도리코와 도리도.
번호로 얘를 잡는다라는 선택지도 있긴 하겠다. 하지만 효과 저항을 나눠 맞았거든요 지금. 네, 대퍼부터.
김요게츠.
그리고
난 때였네.
저항 뜨죠.
이 너머론 보내줄 수 없어.
슈퍼 크리스티. 자, 그러면 도발. 아, 좋아요. 자, 그럼 리디카 또 행계증.
피하는 게 좋을 거다.
언제 또 소문이 퍼졌담?
아주 좋습니다.
승리의 비결은 예습과 복습을
나이스. 이거요? 무조건 아딘을 때려야 돼.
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
저러면. 근데 무조건 제가 먼저 오네요. 누구를 쳐도 문제야 이제. 얘 때리면 불디카 행계증, 얘 때리면 전체 행계증, 얘 때리면 반기억. 선택해라.
배덕한 자여, 두려워하라. 짐의 심판.
말로 해서는 안 되겠네.
불디카 행기증을 고르셨습니다. 그러면은
견딜 수 있겠어? 언제 또 소문이 퍼졌담?
어차피 쟤는 아딘으로 찍으면 되니까 이거는 질 수가 있나?
이게 사과 못 덤비니까 이런 꼴이 나지.
모두의 힘이 나와 함께해. 눈치차렸을 때는 이미 끝나 있을 거야.
이것이 내 힘을 봐라.
이렇게 된 이상
평. 축.
야!
Good.
이렇게 될 줄 알았지.